칠십 대 일이 넘는 높은 경쟁률을 기록한 대전 아이파크시티 청약 당첨자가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당첨자들조차 고분양가 때문에 마냥 기뻐할 수 없다는 반응인데 대전 아파트 값이 삼 주째 떨어져 하락세가 길어질 조짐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노동현 기자입니다.
대전에서만 십만 개에 가까운 청약 통장이 쏟아져 나온 대전 아이파크시티 청약 당첨자가 발표됐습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백 대 일이 넘을 정도로 경쟁이 치열했던 만큼 당첨 여부에 대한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당첨의 기쁨도 잠시, 서류 제출을 위해 견본주택을 찾은 당첨자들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오백만 원에 달하는 고분양가 때문에 벌써부터 돈 마련할 생각에 고민이 많습니다.
부담이 됩니다, 솔직히. 네, 부담은 되고요. 근데 뭐 그래도 뭐 향후 가치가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뭐 생애 첫 주택이어서.
아이파크시티 분양 여파로 들썩일 것으로 우려됐던 도안신도시 아파트 가격도 잠잠합니다. 오히려 아파트 거래가 이월보다 더 줄어들면서 삼월 한 달간 매매 계약이 한 건도 없는 단지가 수두룩합니다.
오를 만큼 올랐다. 조금 빠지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안 빠지더라도 나중에 사나 지금 사나 가격은 거기서 별 차이가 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가운데 지난달 이십칠 주 만에 하락세로 돌아선 대전 아파트 가격이 이번 주까지 삼 주째 떨어져 하락세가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 값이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아이파크시티 낙첨자들이 아이파크 분양권 전매나 기존 아파트 매매에 적극적으로 나설지도 의문입니다.
계속 오르던 가격이 삼 주째 지금 하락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아, 시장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되었다고 보고요. 부동산은 많은 거래량은 늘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아이파크시티 분양 이후에도 아파트 거래가 살아나지 않으면 공시가 인상과 계절적 비수기 등의 영향으로 거래 절벽 현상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했습니다. TJB 노동현입니다.